네, 패승승으로 젠지가 12승을 달성했습니다. 오늘의 POG Bdd 선수, Rascal 선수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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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승리 축하드립니다.
또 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두 분 모두 만장일치로 오늘 POG 받으셨는데 먼저 기분이 어떤지 Bdd 선수부터 들어볼게요.
네, 오늘 1경기도 이길 수 있었는데 아쉽게 져가지고 오늘 약간 찝찝한 승리인 것 같아요.
음.
<laughs> 네, 날씨도 그렇고 약간 그럴 것 같습니다.
네.
또 Rascal 선수도 기분 어떤지 들어볼게요.
이겨서 좋기는 한데 막 잘 못한 것 같아서 네, 그냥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어. 네, 의외네요.
그래도 승리를 거뒀으니까 네, 기분 좋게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1경기 그리고 전반적으로 생소한 조합이 등장했어요. 일부러 이런 신기한 조합 또 새로운 조합을 시도해 보려는 걸까요? Rascal 선수?
그냥 1경기 조합은 그냥 <laughs> 해본 것 같은데.
<laughs> 좀
네, 그냥
아, 정말요?
약간 즉흥적이었어요, 그러면?
네, 좀 즉흥적인 게 어느 정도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네.
미드 판테온 계기가 정말 그냥 즉흥적인 거였나요?
그쵸. 그러니까 Bdd 선수 원래 판테온을 안 하던 건 아니고 지난 판테온 대세 시절에도 뭐 많이 꺼낸 건 아니지만 꺼내서 다 이겼고 하더라였는데 혹시 뭐 약간 조합 구도가 꼬이면서 그라가스 서폿이 갑자기 나왔냐 이런 추론을 하시는 팬분들도 있었거든요. 끝난 경기니까 혹시 뭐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있나요?
일단은 약간 상대 픽 보고 나서 판테온을 뽑게 됐는데 상대가 탐켄치 해가지고 미드에서 근데 판테온 조이 구도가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뽑게 됐는데 뭐 충분히 이길만 했는데 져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
네. 아, 네.
<laughs>
<laughs> 아쉬움이 아무래도 남는 결과라서 그런 얘기 하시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 아지르로 라인전 단계에서 아칼리를 좀 많이 압박을 하게 됐잖아요. CS 차이도 엄청 많이 났고 아칼리 근데 제 생각에는 이제 재생의 바람 들고 기민한 발놀림 들고 하면은 그렇게까지 압박을 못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칼리 아지르 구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, Bdd 선수?
일단은 일단 아지르가 확실히 처음에 유리하긴 한데 아칼리가 시간 지나면서 아지르 마나 빠지고 그때부터 주도권 잡아갈 수 있긴 했는데 제가 구구도 좀 많이 했었어가지고 더 약간 압박 잘 했었던 것 같아요.
구도를 많이 해봐서 그냥. <laughs> 네.
미드에 관심이 많아요, 알겠지만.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
사실 뭐 승리하기는 했지만 샌드박스도 맹추격을 해왔잖아요. 좀 위기감을 느끼진 않았는지 궁금합니다. Bdd 선수.
네, 일단은 첫 경기 지고 나서 약간 불안하긴 했는데 그래도 저희가 약간 안정적인 픽 같은 걸로 하면은 질 수 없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긴 것 같아요.
네, 그 점이 잘 통한 것 같습니다. 또 3세트에서는 룰러 선수 저격 밴이 나왔잖아요. 세 경기 내내 그리고 그렇게 됐는데 여기에 대한 룰러 선수의 반응도 궁금하거든요. Rascal 선수.
뭐 딱히 재혁이가 저격ban을 당한다고 무슨 반응이 있는 애가 아니어서 그냥 살짝 워낙 재혁이가 잘하다 보니 그 정도 저격 밴은 자기도 이 정도면 뭐 당연한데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어차피 저희가 고정 코너로 BDD의 그 평론은 이따가 들어볼 거니까 이야기 나온 김에 룰러 요새 폼이 막 장난 아니다 이런 얘기가 워낙 많아서 이야기 나온 김에 좀 룰러 선수에 대해서 Rascal 선수 뭐 칭찬이나 뭐 이런 거 좀 더 해줄 만한 거 있나요?
이미 밴 픽에서 그 3ban 쓰고 bottom 주도권도 잡아줬거든요.
네네.
뭐 100점 만점에 만점 주겠습니다.
<laughs> 와, 그럼 이따가 BDD가 만점 이상일지 이하일지 좀 보는 재미 있을 것 같고.
네. 네. 평론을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럼 팀원 챙겨줬지만 좀 다른 관점의 이야기를 해볼게요. 마지막에 블라디미르를 픽을 할 것 같이 올려놔서 김동준 해설이 매우 흐뭇하게 바라보다가 막판에 갱플로 바꿔서 좀 시무룩해 졌거든요.
네. 네.
그게 Rascal 선수가 내가 레넥톤으로 또 그냥 뭐 아예 킬 내고 할 수 있다라는 쪽이었는지 아니면 뭐 조합 구도를 다른 관점이었는지 좀 궁금합니다.
블라디가 아무래도 초반 주도권이 없다 보니까 그냥 좀 자신감 있는 레넥톤 픽하게 됐고 2경기 때 제가 좀 잘 못했었는데 3경기 때는 좀 더 잘 됐던 것 같아요.
모랑 빌드로 뭐 계속해서 솔킬도 만들어냈고 진짜 멋졌던 것 같습니다. 네.
그렇습니다. 이 Rascal 선수가 3경기에만 솔킬 2회 냈잖아요. 팀원들 반응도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.
뭐 딱히 저희 팀 뭐 반응이 그냥 뭐 그렇게 좋진 않아서
네.
리액션이 좀 안 좋은.
네, 뭐 그냥 나이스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.
속으로 좋아했나 봐요.
네, Bdd 선수 그때 말 못했으니까 지금 한마디 해줄까요, 그러면?
뭐 광희 형이 top 솔킬 따는 건 당연해가지고 별 생각이 없습니다.
네.
<laughs>
슈퍼 토스만큼 당연한 솔킬.
네. <laughs>
네, 그렇습니다. 또 지난주 SNL에서 해외 중계진들이 Rascal 선수를 가장 저평가되고 있는 선수로 꼽았거든요.
아,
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떤 반응일까요, Rascal 선수?
네, 그냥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어필할 시간을 좀 드릴게요.
쑥스러워하는 것 같아요.
네.
뭐 근데 뭐 딱히 어필이라기보단 저는 어쨌든 너무 저희 팀이 잘해줘갖고 그냥 어떻게 보면은 팀빨일 수도 있어요.
에이, 너무 겸손한 거 아니에요, 또?
아, 맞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또 Bdd 선수는 이사한 숙소에서 굉장히 잘 자고 있다고 하는데 Rascal 선수는 어때요?
저도 잘 자고 있어요. 보성이가 가끔 엄청 크게 코 고는 것만 아니면. 네.
Bdd 선수 얘기 안 들어볼 수 없겠는데요?
잘 모르겠어요. 근데 광영도 오줌 마려워서 자주 나가거든요. 그래서 뭐 엄청 생각 없습니다.
와, 이 정도로 예, 팀워크 좋네요, 지금.
<laughs>
네, 그렇습니다. 또 롤계 박평식이라 불리는 Bdd 선수인데요. 매번 이제 고정 질문입니다. 오늘 Bdd 선수 인간 포크레인이라는 별명도 있는데 지난번에 1.5점으로 0.1점 올려줬잖아요. 오늘은 본인 플레이에 몇 점 주고 싶은가요?
오늘 1경기 졌으니까 그냥 무난하게 1.3점 주겠습니다.
아, <laughs> 10점 만점 듣고 싶은데 네, Rascal 선수.
네, Rascal 알죠? 이제 알아서 합시다, 우리.
네.
예.
Rascal, Bdd.
네. 근데 얘가 너무 컨셉을 너무 심하게 잡아갖고 저 그냥 1점 줄게요.
네.
더 이상 이렇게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.
아, 더 이상 컨셉 못 봐주겠다.
네.
Bdd 선수 혹시 뭐 의견 수정할 의향 있나요, 그러면?
아니요, 저는 뭐 컨셉 잡은 거 없고 저는 저대로 나온 거기 때문에 뭐 저는 그대로 뭐 1.4점 주고, 1.3점 주고 끝내겠습니다.
네. 그 라스칼에 대해서 BDD가.
광영이요?
네.
광영 저번에 좋은 점 줬는데 이런 말 하니까 좀 섭하긴 한데 뭐 괜찮습니다.
네.
<laughs>
알겠습니다.
네.
저희가 보기에는 뭐 2만 점짜리 활약하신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젠지에게 패배를 안겨줬던 한화생명에게 다음 라운드 만나게 되잖아요. 다음 경기에서 이제 한마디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.
스프링 때 패배가 있더라고요.
네. Rascal 선수 먼저 해주세요. 네.
네, 그냥 저희 잘 준비해서 그냥 재밌게 이기고 싶습니다.
재밌게 이기고.
재밌게.
네.
네.
네, 준비 뭐 딱히 엄청 할 건 없을 것 같고 저희 평소 하던 대로 준비해가지고 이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10점 만점 플레이 볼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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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<laughs>